자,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제가 이번 리그 말씀드렸듯이 건강상의 문제 그리고 사업상의 문제로 게임 플레이 타임이 반토막이 났죠. 뭐 그래도 아주 적은 수준은 아니지만 이 플레이 타임으로 뭔가 큰 무언가를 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좀 참다 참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어떤 결론을 냈느냐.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모아놓은 이 거울의 집을 도박해서 이걸로 불려서 재화를 좀 여유롭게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처음에 했는데 아니야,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 너무 빨리 사라집니다. 그래서 어떤 결론을 도출했냐면, 그래 이거다, 미러템을 뽑자. 그래서 미러템을 뽑아서 미러템을 리그 말까지 이제 피를 돌리면서 그 피로 먹고 사는 그런 상상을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할 일은 미러템 뽑기의 시작, 가장 맨 처음 부분을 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열심히 파밍을 해서 이 분열의 오브를 준비했습니다. 분열의 오브 3개를 준비했고요. 여기다가 무기를 분열을 먼저 할 예정입니다. 폐줍사용 쇼츠 양산 컨텐츠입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자, 느낌있게. 마일스트롬을 사람들이 살까? 근데 여기 하나 있긴 있거든요. 이거 분열할 만한 게? 마일스트롬을 사람들이 살까? 보통 얘네 블레칙이랑 심판 지팡이 138 정도 나오는데 똑같은데? 딜도 높고 치확도 높고. 근데 블레칙이 제일 좋긴 하다. 이 옵션만 보면. 그래도 한번 던져나 보죠. 한번 시도하는 건 뭐 좋으니까. 일단은 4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일단 그 행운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여기서 되면은 그냥 이걸로 가고, 근데 일단은 두 개를 날려야 돼요. 소멸의 오브로. 이 물리피해 무자비한만 안 날아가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분열 성공. 그럼 진짜 그냥 쉽게 가는 거예요. 진짜 여기서 성공해버리면 그냥 편안하게 가는 거예요. 와! 와!
응? 피바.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응? 응?
야, 미쳤다.
피바.
그냥 미쳤다, 미쳤어.
수고요.
야, 이래도 마일스트롬이 구려?
피바.
이래도 구려? 이건 마일스트롬이라 된 거야. 자, 요거 팔아가지고 분열을 팔아가지고 자본 모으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초반부 이 1차 성공했고요. 이제 미러템 제작, 미러 무기 제작의 그 판도가 바뀌었어요. 여기서 이 옵션을 여기다가 방어 상승 보조 옵션을 넣을 예정입니다. 내가 노리는 거 한번 적어볼까? 일단 그 소망을 적어볼까? 물피 11에서 33 추가하고 마이너스 공속 6%, 이게 1번에 붙을 거, 그 다음 2번에 붙을 거 퀄리티 16%, 3번에 붙을 거 물리 카오스, 무작위 속성 증가, 4번에 붙을 거 방어 상승. 요 정도만 하죠. 더 이상 욕심내지 말죠. 거의 진짜 리얼 1600 뜨겠다, 이 정도면. 보기 1600이 아니라 레알 1600. 공속 10%도 나쁘진 않아. 일단 먹여놓자 일단. 퀄리티가 제일 좋긴 한데 공속 10%도 뭐 먹여놓을 만은 하죠. 자, 조합을 때려봅시다. 자, 방어 상승을 먼저 붙일게요. 방어 상승을 먼저, 가장 먼저. 그냥 깔끔하게 방상 붙여줄게요. 예, 방상 뭐 붙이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기 공속 남기고 방상 붙여줄게요. 그 정도. 딱 싹. 요 방상만 쏙 들어가게. Let's go. 밑에 있는 게 안 사라지는 거 맞지? 나 거꾸로 한 거 아니지? <laughs> 거꾸로 한 거 아니지? 아. 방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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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라 방방상. 와우 예! 일단 방상 붙었습니다. 방상 붙었는데 공속이랑 연결이 안 됐죠? 일단 이거를 빨리 방상까지 띄워주죠. 안 사라지게. 하이엔드로 올라갈 때 이제 필수적이니까. 보스런 하면은 마음이 괜찮아질 거야. 비누님 방송 낮술하면서 보기 참 좋단 말이지. 술 하고 계세요? 반주하고 계시구나. 그러면은 저도 이제 참을 수 없죠. 저도 이제 소문난 주당으로서, 제가 이제 알아주는 주당으로서 제가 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소주 2잔, 맥주 한 캔, 요 정도가 저의 그 주량인데 짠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짠.
보스 빼고 다 할만했음.
보스 빼고 할만해요? 보스 빼고 할만하면 그걸 우리는 안 할만한 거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전부 모두 같이 타협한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보스 빼고 할만해는 안 할만해라고 우리가 정했다니까. 보스 빼고 할만해는 약간 잘생겼는데 못생겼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3번 들어가야 되니까 요걸로 세 번째 거 붙이겠습니다. 요걸로. 그 다음에 근데 이거는 그 다음이라 3번에서 일단 이거 넣고 그 다음 넣자 이거는. 하지만 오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는 특정 나라를 지지하거나 혹은 싫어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이 방상만 안 지워지면 돼요. 세 번째 거는 여기 이 물리 및 카오스 피해 규모 들어갈 거고, 방상만 제발 살아라. 뭐 카오스 안 들어가도 좋다. 방상만 물카 안 들어가도 좋다. 방상만 살아라. 방상!
반대로 주셨다. 아닙니다. 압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 저 다 사라졌네. 아, 이 병신 같은.
수고요. 피바.
이럴 때를 위해서 뭘 했다? 내가 준비한 거? 다시 하자. 처음부터. 예. 처음 다시 하면 되지. 처음부터 다시 가자. 아쉽네요. <laughs> 아, 경험치를 다시 매겨야 돼서 그게 좀 아쉽긴 하다. 예. 처음부터. Let's go. 하루 종일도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님? 맞죠? 근데 이걸 어쩌나? 하루 종일 아니라 며칠에도 안 될 수 있는 물리피해 고정이 분열이 돼버렸는걸? 좋겠다. 방상은 있어. 아, 안 붙었다. 나왔죠? 안 나왔죠? 안 나왔죠? 안 나왔. 방상, 빵상 없어졌어. 아, 내 빵상. 와, 둘 다 사라졌어. 씨. 대장간 이씨님. 자, 미러무기의 시작이 될 것이냐? 이제 살았어. 아! 아니, 다 사라졌어, 씨! 아니!
피바. 피바.
아, 머리 아프다. 씨, 언제 끝내냐? 와, 몇 개째냐고, 이거.
제거를 계속해서 생전을 찾는 게.
아니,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
피바.
어차피 마지막 거 먼저 붙여야 돼요. 마지막 거 붙이고 내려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5단계 붙이고 내려와야 되는데, 이제 쉽지 않다. 분열이 빨리 성공했는데, 그만큼 다른 데서 좀.
Divine Power가 안 먹히다니 너무 아쉬워요.